턱관절 장애는 전 세계의 40% 인구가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병이지만 한번 턱관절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완전한 회복이 어렵고 주변 근육까지 연쇄적인 긴장이 돼서 두통과 목 디스크, 어깨 통증까지 동반하게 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이 턱관절과 경추를 교정하여 이러한 턱관절 장애를 치료하는 의료기기 노식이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노식을 개발한 회사 기분 좋은 세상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단순한 수명의 연장이 아닌 통증 없는 기분 좋은 삶을 모토로 의료기기 노식을 비롯해서 뇌 저작 인지 기능과 치매 연구, 신약 및 기능성 식품 개발을 하고 있는 기분 좋은 세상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기분 좋은 세상의 윤홍일 대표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기분 좋은 세상. 이름이 너무 좋아요.
네, 저도 처음 이름 지을 때 한의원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기분 좋은 한의원부터 벌써 한 18년 됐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질문을 또 이제 본격적으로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이 대표님께서 직업이 한의사시잖아요.
네네, 한의사.
그렇죠. 그런데 한의학에 종사하시면서 어떤 계기로 이 기분 좋은 세상을 설립을 하셨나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벌써 한의사로서 진료를 해온 지 18년 됐으니까요. 짧으면 짧고 또 길면 긴데, 저는 주로 이제 통증, 그리고 척추 관절 질환에 대해서 주로 진료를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몸의 척추와 관절이 연쇄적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한쪽 부분에 척추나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부위에 있는 척추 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통증을 유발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인가 환자 한 분이 턱관절에 문제가 있어서 오신 분이 있으셨어요.
네.
근데 그분을 턱관절을 치료하다 보니까 어느새인가 그분의 무릎이 나아지셔서 보행이 좋아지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계단 오르기도 너무 편해지셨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아, 턱관절이 좋아지면 인체 균형이 맞아져서 무릎의 통증이 사라지는구나.
네.
그때부터 턱관절과 무릎에 관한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대단한 발견을.
네, 발견이 아니죠. 환자분이 저한테 정보를 제공해 주신 거고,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희가 그 턱관절을 좌우 균형을 잡아주는 의료기 노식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이제 저희 기분 좋은 세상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참 대단하십니다. 사실 기분 좋은 세상에서 방금 개발한 게 노식을 대표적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것 외에 또 어떤 사업을 구체적으로 하시는지요?
네, 저희 회사는 우선은 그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한의사이기 때문에 두 가지 분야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의료기 사업과 바이오 산업 쪽을 하고 있고요.
바이오 쪽은 저희가 보통 우리 국민들이 대부분 이제 식생활에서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서 성인병이 많아졌잖아요.
네.
비만, 그리고 당뇨, 그리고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오는 심혈관 질환들, 이런 것들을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혈관입니다.
그렇죠. 네.
혈관의 청소가 잘 되고 혈행 개선이 좋아지면 이런 것들의 치료율도 높아지고 유병률도 낮아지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동양인과 서양인이 다른데, 동양인은 이 비만이 와도 복부에 내장 지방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혈관 속에 기름이 많아져요.
네.
그래서 서양인들의 비만은 보통 지방 세포수가 많아지는데 전체적으로 많죠.
네.
근데 우리는 그 복부에 비만에 내장 지방에 비만이 많은 겁니다.
네. 집중이 되는군요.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이 잘 해결이 되면 성인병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저희는 바이오 분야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혈행 개선을 촉진해서, 그리고 혈행 개선이 촉진이 되면 체온이 높아집니다. 체온이 높아지면 면역력이 높아지고, 따라서 암의 유병률이
또 증가하고, 네. 낮아지겠죠.
그렇죠.
<laughs> 네.
따라서 저는 앞으로 최후의 목표는 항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고요. 저는 이제 한약을 많이 써왔고 또 앞으로도 그거에 대한 증명을 하겠지만 이미 탕전실을 운영을 해서, 원예 탕전실을 운영해서 제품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그거에 대한 이제 임상적인 증명을 통해서 아마 조만간 여러분들을 뵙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기본은 의료기 산업이니까 이제 시작은 의료기로서 하고 있고요. 의료기 중에 가장 첫 사업이 노식, 그리고 턱관절에 대한 교정치료기인데, 의료기로서 저희가 허가를 받은 것은 저작근 기능성 회복기구예요. 그래서 이 의료기로서의 저작근 기능성 회복기구는 저작근의 기능이 좋아져서 턱관절이 좋아진다는 것까지는 입증을 해놨기 때문에 허가는 그렇게 받았고요.
네.
그리고 노식 제품은 저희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노식 엑서사이즈가 있습니다. 노식 엑서사이즈는 좌우측 어금니 부분에 스프링이 들어있고 앞니에도 스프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저작 운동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아지는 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연세가 많아지시면 그 저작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틀니를 해야 될 분들이 못 하시거나, 그렇죠.
그렇죠. 네. 이가 많이 없으니까.
네네.
네.
그래서 저작 운동이 적어지면 뇌 혈류량이 적어집니다. 따라서 인지기능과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이 저작 운동이 뇌에까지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저희는 저작 운동을 하게 되면 집중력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인지기능이 좋아져서 전 국민이 치매 유병률도 낮추고, 그리고 우리 수험생들의 집중력도 향상시키고, 이런 쪽의 개발을 IT와 접목해서 더욱더 할 것이고요.
두 번째 노식 제품은 노식 오리지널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금니 부분에 스프링이 또 있어서 똑같이 저작 운동을 하지만 앞에 앞니 부분에는 이제 조절 나사가 있어서 턱이 안 벌어지시는 분들은 조금 더 벌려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턱 관절이 벌어지는데 관절은 보통 축이 관절 내에 있잖아요.
네.
팔꿈치 관절이면 관절의 축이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근데 턱 관절의 축이 경추 1번에 2번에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의 제품인 앞니 조절 나사를 벌리면 일자목이 있던 분이 경추가 뒤로 밀리면서 C컵으로 만들어져요.
건강하게 다시.
네네. 그래서 정상목의 형태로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이 오리지널은 목 통증에 개발에 초점을 맞춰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운전하실 때 목이 통증이 많이 아프신 분들도 오리지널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면 목 통증도 많이 가라앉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노식 제품은 노식 밸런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노식을 개발해야 되는 게 처음은 무릎 통증 때문에 개발했잖아요.
아, 네. 네.
이것에 대한 제품이 바로 노식 밸런스입니다.
아.
노식 밸런스는 좌우 어금니 부위에 조절 나사가 다 있어서 균형이 깨진 턱관절의 균형을 바로 잡아줍니다. 따라서 인체의 균형을 맞추어서 보행이 편하게 해주고 무릎의 통증을 줄여주는 제품이 노식 밸런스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네.
노식 제품에도 정말 세 가지 설명을 해주셨는데 각각 정말 통증이라든지 또 그런 것들에 맞춰서 골라서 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제품이 있고요. 네.
노식 제품을 이렇게 설명을 들어봤는데 이 외에 또 다른 발명을 하고 계시거나 개발 중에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네. 지금까지 저희가 개발한 노식 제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노식 제품 중에는 노식 페이스가 있습니다. 노식 페이스는 주걱턱을 교정하는 장치입니다. 이 친구는 턱을 뒤로 밀어 넣어 주어요. 그래서 얼굴이 더욱 이뻐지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지금 경추교정기인 발렉서와 측만증 진단 장비와 치료 장비, 그리고 휜다리 교정 장비까지 개발하고 특허 등록되어 있고요. 저희 이제 양산만 하면 됩니다.
오, 그렇군요. 이 노식 제품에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아니, 그렇다면 주걱턱이 교정이 된다면 사실 최근에 그 양악수술이라든지 이런 수술 참 많이 하시잖아요.
아, 네네네. 네네.
그렇다면 이것으로 인해서 수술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 건가요?
기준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자세가 나쁜 상태에서 만들어진 안면 비대칭이나 그 다음에 턱관절 장애로 인한 주걱턱, 이런 경우는 저희 제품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이미 그것보다 조금 더 선천적으로 안 좋거나 그런 경우는 수술을 하셔야 되겠죠.
네. 어, 어, 아, 그렇군요. 그래도 정말 많은 여성들뿐만 아니라 네, 이 주걱턱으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희소식이 아닌가 싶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턱관절 때문에 이런 안면의 비대칭이라 주걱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착안을 안 하고 바로 수술을 하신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근데 지금 저희 제품을 조금 더 사용을 해보시고 또 턱관절에 초기 증상이 있으시다면 사용을 해서 교정을 하신 후에 그래도 교정이 안 될 경우에 수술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건강뿐만 아니라 또 미용까지 모든 것을 고려해서 <laughs> 네, 열심히 연구 중이신데요.
네.
자, 그렇다면 앞으로 기분 좋은 세상의 운영 계획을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네. 저희 회사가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정말 우연한 창의적인 아이디어에 의해서 노식이 탄생했었습니까?
그렇죠.
따라서 앞으로도 창의적이고 그리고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는 그런 곳에서 저희 회사는 항상 수용적인 자세로 받아들이고 또 전 국민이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건강하실 수 있다면 지속적인 노력을 계속 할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저희 회사가 항상 모든 치료 시스템에 있어서는 증명을 앞세우는 근거 없는 치료가 아닌 정말 근거 있는 치료를 저 회사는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고 싶습니다.
네. 믿을 수 있는.
네네. 신뢰가 가장 중요하고 또 치료가 되지 않으면 의료기로서 생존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는 생각에서는 갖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의료기 회사고 또 국민 또는 전 세계인의 또는 사람을 이롭게 하는 저희 회사가 앞으로 발전하고 또 발전하면 저는 또 우리 직원들도 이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사회와 우리 또 가족과 항상 나누는 그런 회사가 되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자면 우리 사회는 이미 노령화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스마트폰 사용으로 인해서 자세가 나빠져 있고요. 우리 어린이들은 벌써 어린 나이에 수험생의 길을 접어들어서 책상에 너무 오래 앉아 있습니다. 따라서 자세가 많이 나빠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사회는 관절 질환이 점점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40, 50대의 관절 환자가 많아지고 있고요. 턱관절 환자는 10대, 20대에 가장 많습니다. 특히 20대 여성이 가장 많고요. 이것에 대한 답은 바로 바른 자세를 만드는 겁니다. 바른 자세를 만들으셔서 건강을 유지하시고요. 저희도 또한 턱관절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절, 척추 질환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치료에 있어서 증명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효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기분 좋은 세상을 지켜봐 주십시오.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정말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행복하고 또 건강하게 사느냐가 관건이잖아요, 요즘.
그렇죠. 얼마나
참 이런 시대에 이 기분 좋은 세상과 함께라면 네, 그 희망이 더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인터뷰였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